이렇게 있고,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아, 갈 곳은, 갈 곳은 바로 가파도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이고, 보자. 지금은 여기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우리 배 타러 갑니다.
예.
아, 돌아오는 배편이 없어야 되는데 아쉽게 배편이 있어요. 아, 아쉽네요. 여기는 배를 타고, 어?
완전히 들어가야 됩니다. 완전히.
음.
용세 나올 때 피니까요.
우리가 탈 배입니다. 오늘.
아, 나오는 오빠 이거는 파란색은 갈 때표, 검은색은 올 때표.
아, 표가 나눠져 있구나.
내가 들, 바꿀래?
응, 연, 알겠어.
오빠 찍어.
이쪽으로 창가로.
근데 얘가 방향을 틀어서 저쪽이 햇빛이 아니겠지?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아, 자. 와, 배가 막 흔들거리네. 오, 강아지 봐. 대박. 강아지도 왔습니다. <laughs> 양아, 감사합니다.
저기 또 있어, 오빠 앞에.
또 있어? 저기도 있어? 고양 안녕.
저 빨간색 봐.
고양 안녕. 고양 이리 와봐. 안 오, 안 오네. 역시.
눈, 눈동자가.
가파도 한번 들어가보자. 여기가. 음. 이거 뭐야? 이거 말미잘이야?
아니야, 이거 심어놓으신 거야.
아, 선인장인가?
그 다육이?
그치. 다 여기. 가자.
응. 장갑이 화분이 되었네.
음, 그러니까.
물도 빠질 수도 있고.
어.
아이디어다.
대박 아이디어.
응.
와, 여기는 되게
어, 되게 예쁘네.
어, 돌로 이렇게 다녔어가지고 아직도, 아니, 아직도 아니라 이런, 이런, 이런 데지 여기가.
음.
음, 음, 음.
애기들 킥보드.
와, 와, 엄마, 이게 제주도다, 엄마. 와, 와, 저 넓은 바다. 아니, 제주도 왜 엄마를. 제주도 올레길 십 번 코스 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것이,
어머, 고장났나 봐.
어머, 고장난 스틱을 고치고 있는 우리 여친님.
아니다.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어떡해. 큰일 났다. 음, 여기는 올레길 십 번, 십 번 코스입니다.
뭐.
여기 지금 바다도 보이고, 와, 바다 보여, 바다. 하지만 더 인상적인 건 이런 길이 펼쳐져 있다는 거. 대박. 진짜 제주도 같아. 와, 와, 이쪽에서 보이는 바다. 와, 석양. 석양이 정말 대박, 대박. 와, 너무 좋은걸? 여기, 여기 단점이라면 생각보다 좀 낮습니다. 키 <laughs> 큰 사람 주의, 큰 사람 주의. 주의, 십 번, 여기가 십 번 코스, 이곳이. 와,